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최신 이슈를 가장 먼저 전달하는 비트플러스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현재 바실 하드포크라는 엄청난 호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의 영향 때문인지 아니면 등을 돌린 투자자가 많은 건지 시원찮은 모습을 보여주는 카르다노라고 불리는 에이다에 대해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브리핑 드릴 소식은 카르다노의 현황과 전망에 관한 소식이오니 홀더 및 매수 예정이신 투자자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서 저희 채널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카르다노가 최적화된 바실 하드포크 업그레이드를 위한 신규 업데이트 사항을 발표했음에도 불구하고 반등은커녕 오히려 떨어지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카르다노는 바실 하드포크 최적화를 위한 업데이트 사항을 발표했는데 간략하게 정리한 내용 5가지를 말씀드려보자면, 첫 번째, stake pool 운영자와 거래소, DApp 개발자는 하드포크 이전에 카르다노 구성 요소 업그레이드 필수. 두 번째, 거래소 대상 하드포크 기능 및 업그레이드 실행 방법 교육 예정. 세 번째, 142개 거래소와 제3자에게 지속적인 기술 모니터링 제공. 네 번째, 카르다노 내 integration 팀 IOHK와 문제를 해결 위한 일일 피드백 회의 진행. 마지막 다섯 번째, 카르다노 개선 제안을 도입해 smart contract 플랫폼 플루투스 개선. 이 같은 내용들을 야심차게 발표했지만 시장의 반응은 싸늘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카르다노 창시자 찰스 호스킨슨은 공식 트위터를 통해 현재 암호화폐 시장은 현실과 단절돼 있다. 카르다노는 그 어느 때보다 강력했고 다른 여러 프로젝트도 탄탄했지만 이는 반영되지 못했다 라고 말하는데, 이어 거시적 요인이 항상 승리한다. 하지만 우리는 기술의 진짜 목적에 항상 초점을 맞춰야 한다. 기술이 해결하는 문제, 이전엔 불가능했던 새로운 경험들 말이다. 카르다노는 지금 세상을 바꾸고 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호스킨스의 발언에도 시장의 반응은 좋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 카르다노 개발사 IOHK는 공식 트위터를 통해 카르다노 생태계는 중대한 업그레이드를 준비하면서 최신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면서 암호화폐 거래소 및 프로젝트 등 5곳이 바실 하드포크 지원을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IOHK는 최근 48시간 동안 암호화폐 거래소 게이트.io, 화이트비트, BTC토크, OKX를 비롯해 카르다노 기반 올인원 결제 프로토콜 레부토가 바실 지원 준비를 마친 것으로 확인됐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암호화폐 분석 매체 코인텔레그래프의 카르다노 가격 분석 자료를 인용해보자면 카르다노는 9월 4일에 50일 단순 이동 평균 0.49달러 이상으로 마감했고 황소는 9월 5일에 이 수준을 방어했습니다. 구매자는 9월 6일에 안도랠리를 연장하려고 했지만 벽에 부딪혔고 0.51달러 근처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가격이 급격히 하락하여 이동평균 아래로 떨어졌는데 두 이동평균 모두 평평하고 RSI가 중간점 바로 아래에 있어 가까운 시일 내에 범위 제한 조치를 나타내고 에이다 USDT 쌍은 앞으로 며칠 동안 0.44달러에서 0.51달러 사이에서 오를 수 있습니다. 곰은 0.44달러 아래로 가격을 하락시켜야 결정적인 지지선인 0.40달러까지 하락하거나 가격이 현재 수준에서 상승하여 0.51달러 이상으로 떨어지면 하락 추세선까지 상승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카르다노의 현황과 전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호스킨스는 계속해서 꾸준히 이번 바실 업그레이드가 혁신적이고 이전엔 없던 업그레이드라며 자신감이 가득 찬 모습을 보여줬지만 아쉽게도 몇 차례 지연된 모습을 보여주며 실망이 가득한 투자자가 적잖이 있어 좀처럼 힘을 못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실 업그레이드는 오늘 22일에 진행될 것이라고 발표하며 당찬 포부를 밝혔지만 만약 이번에도 실패하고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준다면 투자자들의 마음을 돌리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어떤 모습을 확실히 보여줄지 잘 지켜봐야 할 것으로 생각되는데 현재 연준에서 인플레이션이 정점을 찍지 않았다며 인플레이션을 2% 이하로 내려서 유지할 것이고 목표 달성을 위해 금리 인상과 양적 긴축을 유지하겠다고 발언하면서 시장에 다시 차가운 바람이 불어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세상과 더불어 우리나라의 명절 추석을 앞두고 늘 그래왔듯 많은 투자자들은 제사비용, 용돈, 이동경비 등 명절 준비로 인해 여러모로 현금의 필요성이 높아져 종목을 정리하고 현금을 확보하는 모습을 보여줘 왔습니다. 안 그래도 여러가지 리스크로 인해 시장이 힘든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여러모로 시장에서 현금이 빠진다는 것은 좋지 않은 분위기를 형성하는 것이기 때문에 당분간의 시장은 다소 냉랭한 분위기를 보일 것으로 예상되어 많은 투자자분들은 바쁘시더라도 시장의 동향 체크를 꾸준히 하시며 대응하셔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명절에도 쉬지 않고 암호화폐 시장의 동향 체크를 비롯한 여러 코인들의 정보를 업로드할 예정이라 바쁘시더라도 많이 시청해주셔서 도움되시길 바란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금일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카르다노에 대한 최근 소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저희 채널 영상도 영상이지만 이 같은 카르다노에 대한 정보와 이슈를 잘 몰라서 투자하기 힘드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링크에 들어오시면 카르다노를 비롯한 여러 코인들의 정보와 시황들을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 공유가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자유롭게 정보 교류하시면서 조금이나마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